네, 김호중 씨의 무대였습니다. 아, 감동이에요. 정말 브라보예요. 네. 브라보! 다 같이 브라보! 잠깐 우리 김호중 씨와 아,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, 먼저 정말 많은 분들 자리해 주셨죠?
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
어, 좀 무대 올라올 때 좀 많이 놀라셨죠?
네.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다 계시는 거는 생각지도 못했는데.
오늘 그 전국 탑텐 가요쇼 구로에서 이제 G 페스티벌을 하는데 김호중 씨가 오늘 마지막 무대를 준비하셨어요.
네. 네.
근데 단 한 분도 어, 이동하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지금 약간 밤이라서 좀 쌀쌀해졌잖아요.
네네.
그렇지만 제 노래로 제 힘을, 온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 조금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해서 오늘 왔습니다. 네.
아, 정말 개인적으로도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물론 저는 뭐 경연 때도 뵀었지만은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우선 소집 해제한 지 제가 한 삼 개월 조금 넘었고요.
아, 네. 아, 네네.
네, 삼 개월 조금 넘었는데 소집 해제 후로 계속 음악도 만들고 앨범도 얼마 전에 새로 나왔고요.
네. 음? 네네.
어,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또 새롭게 시작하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어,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이 무대도 그, 마찬가지지만 목 빠지게 기다렸습니다. 앞으로 뭐 소집 해제한 지 뭐 삼 개월 정도 되셨는데 앞으로도 뭐 정말 많은 기대가 돼요. 어, 여러 가지 활동과 또 김호중 씨 하면 또 첫 번째 좋은 음악.
네, 감사합니다.
어, 개인적으로도 정말 멋진 무대와 앞으로도 좋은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김호중 씨 팬 여러분들이 오늘 좀 많이 오셨어요. 현수막 십오 미터짜리 현수막 어디 있어요? 십오 미터짜리 현수막. 현수막을 김호중 씨 어떻게 직접 사셨다고요?
<laughs> 아니, 지금 올라왔습니다.
어, 올라왔어요?
네.
야, 뭐라고 써있나요, 호중 씨?
모든 순간을 사랑합니다 라고 했는데, 네, 굉장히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
모든 순간을 사랑합니다. 아, 정말 이런 관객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무대에서 힘이 나죠?
네, 맞습니다.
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우선 뭐 제가 가는 공연 그리고 제가 가는 스케줄마다 이렇게 항상 기죽지 않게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제가 보답할 수 있는 건 어차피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노래로 여러분들 삶을 저와 함께, 어, 따뜻하게 제가 노래로 선물해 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.
네. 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. 아, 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김호중 씨 너무나 따뜻하지 않나요? 저 호중 씨.
네.